오늘 말씀은 로마서 6장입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이제 사도 바울은 정말 구원에 대해서 이야기한 후, 정말 우리 구원은 정말 중요하죠. 우리가 죄의 문제가 해결받고 하나님의 의가 우리에게 전가가 돼서 의롭다 여기심을 받는 것. 정말 우리가 이전의 것에 대해서 정말 다른, 정말 죄의 사망의 권세 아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화평된 자로 된 것을, 그 시작이 우리 가운데 믿음으로 이루어졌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 구원을 받은 자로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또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즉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다는 의미는 예수님이 죽으실 때 우리도 같이 죽었다라는 의미예요. 좀 더 정확하게는 우리의 죄된 옛날의 모습은 같이 예수님과 함께 죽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죽은 우리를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살리신 것 같이 우리 또한 다시 살리셨다는 의미입니다. 만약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즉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죽었다면 또한 예수님과 함께 부활했다라는 거죠. 우리의 죄된 모습은 죽고 우리의 정말 거듭난, 이런 것이 바로 거듭남이죠. 예수님께서 계속 그 영생을 얻으려면 어떻게 되느냐 했을 때 거듭나야 된다라고 말씀하셨죠. 바로 이겁니다. 거듭남은 다시 살아난다는 거잖아요. 그러기 위해선 죽어야 되고, 그 죽는다는 의미는 예수님과 함께 우리의 죄된 모습이 죽고 다시 예수님과 함께 우리의 새로운 모습으로 하나님 자녀로 다시 살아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이 죄된 모습을 옛사람이라고 표현하고 있고요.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즉 우리의 죄된 모습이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 세례를 통해서 못 박히고 죽었다는 것은 우리가 다시는 이제 죄의 종노릇을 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라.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니라. 여길지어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우리가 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이유가 여기에 나옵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죄에 대해서는 이미 죽었고 예수님과 함께 정말 다시 거듭난 자들이 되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더 이상 죄에게 우리 몸을 다시 지배할 수 있는 그것을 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죠. 그런 것이 아니라 다만 우리가 죄의 도구로 다시 사용되는 것을 안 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 우리 몸을 드리고 우리 삶을 드리고 그래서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우리가 드려진 바 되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음이라. 이제 더 이상 우리는 죄에 대해서 죽었고 의로 다시 살아났기 때문에 이제 죄로 인해서 악마나 사탄이 우리를 더 이상 정죄하지 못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즉, 우리는 인간의 주체적인 삶을 산다고 얘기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우리는 죄의 종으로 살든지 하나님의 종으로 살든지 우리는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 중간은 없어요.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우리 몸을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에는 의에 대하여 자유로웠느니라. 너희가 그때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임이라. 우리의 몸, 우리 뜻대로 사는 것의 그 마지막은 사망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